존경하는 삼십육만 부산 진구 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송삼종 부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암 일삼동 출신 방광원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부암 일삼동과 당감 일, 이, 사동을 서면동으로 개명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당감동과 부암동은 과거 화장막, 화장막의 혐오시설에 항상 안고 살고 있어서 당감동과 부암동 주민들은 자존심에 많은 불이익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당감동의 경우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화장장 시설이 지금의 영락공원으로 이전한 지 삼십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당감동 하면 화장막이 있던 곳이라는 선입견 갖고 있는 부산 시민들이 많아서 자존심이 상, 상하고 사-, 상하는 것은 물론 재산상의 불이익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암 삼동에는 부산의 정중앙인 정중앙을 상징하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부암동은 부산의 금융교통의 중심지인 서면교차로와 불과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지만 개발이 더뎌 굉장히 낙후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지리적으로 부산진, 부산의 정중앙인데다 금융과 교통의 중심지인 서면 지역과 인접한 부암동을 서면동으로 바꿈으로써 부암동은 물론 부산 진구의 브랜드 가치를 상승시킴으로써 전통시장 활성화 및 신규 상권 형성을 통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서면에는, 서면에 대한 브랜드 가치는 이미 아파트 분양 시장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당감동과 부암동 주민들은 오래전부터 서면의 명칭을 사용해 왔습니다. 당감 부암권의 아파트는 아파트 명칭도 서면 굿모닝힐, 서면 쌍용파크, 서면 삼익, 서면 무궁화, 서면 동일스위트, 서면 럭키 무지개 등 서면 명칭을 이용하여 아파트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당감동은 현재 영재과학고와 국제중고교가 자리를 자리를 잡아 한국 최고의 영재교육 산실로 부상하고 있으면서도 정작 서울 등 수도권 학부모들은 영재과학고와 국제중고교의 이치를 부산시 서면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미 타 시도 사람들은 영재과학고 등의 영향으로 당감동, 부암동을 서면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오천 명이 넘는 주민들이 서면동 개정, 개명 추진에 찬성 서명을 하였으며 오늘도 아파트와 재래시장 곳곳에서 주민들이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부암동과 당감동을 서면동으로 바꾸겠다는 것은 지난 육 일삼 지방선거 때 저희 핵심 공약이기도 합니다. 오래전부터 수많은 주민들이 서면동으로 바꿔야 한다는 의견을 내놓았으나 정치권에서 앞장서서 추진하는 분이 없어 아쉬웠습니다. 제가 지난해 육 일삼 선거 때 부암동을 서면동으로 개명하겠다고 처음 약속했습니다. 부암동 출신인 제가 서면동 개명 공약을 내세우자 이웃 당감동 주민들이 부암동만 하지 말고 당감동도 끼워달라고 요청해왔기에 이번에 부암동 당감동을 서면동으로 바꾸기 서명운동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진구 구민 여러분, 부산진구 의회 동료위원 여러분, 송삼종 부산, 아, 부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동네 이름을 바꾸는 일은 의지만 있다면 어렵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사 조 이에 따르면 동의 명칭과 구역은 종전과 같이 하고 이를 폐지하거나 설치하거나 나누거나 합칠 때에는 행정안전부의 승인을 받아 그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한다. 다만 명칭과 구역의 변경은 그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고 그 결과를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에게 보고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진구 의회 동료위원 여러분, 여러분들이 동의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부암 일, 삼 동과 당감 일, 이, 사 동 주민들의 자존심과 소중한 재산권을 지킬 수 있도록 부산진구의회가 앞장서 주기를 부탁드립니다.